안녕하세요, 레고언니입니다. 십일월 일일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일 년 되는 날입니다. 일 년 동안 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미녀와 야수 시리즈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벨의 의상 프린팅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요. 빨리 개봉해서 돌아올게요. 봉지는 일 번 봉지부터 오 번 봉지까지 들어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스티커가 없고 다 프린팅으로 되어 있나봐요. 저번 제품에는 스티커로 붙여야 하는 벽면이나 이런 시계 얼굴을 스티커 처리가 되었었는데 이번에 다 프린팅으로 된 것 같아서 빨리 조립을 해서 나타나겠습니다.
벨의 궁전 겨울축제 완성했습니다. 벨의 궁전 겨울축제에 들어있는 캐릭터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주인공 미녀와 야수, 벨과 야수고요. 옷장 아줌마 워드로브, 그 혹시 이 강아지 영화에서 보신 기억 나시나요? 왕왕왕 그러면서 엄청 귀엽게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던 강아지, 약간 쿠션 강아지. 미세스 팟, 칩, 루미에르와 폭스워스까지 다양한 캐릭터들이 들어있습니다. 작은 기믹 장치도 있습니다. 바로 슉! 눈싸움을 할 수 있는 요 눈싸움 기계도 들어있어요. 외부를 먼저 살펴볼게요. 눈 쌓인 것을 표현한 이런 바닥면부터 아주 큰 성문이 짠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은 다 프린팅 브릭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크리스마스가 생각나는 초록색과 빨간색 조합의 손잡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깨알같이 하얀색 브릭과 다이아몬드, 하늘색 다이아몬드 브릭이 이렇게 장식되어 있어서 더 차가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옆쪽으로 보시면 눈 쌓인 나무와 눈사람 표현된 브릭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정면에는 프린팅 브릭으로 미녀와 야수가 춤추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크리스마스가 생각나는 이런 초록색, 빨간색 장식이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기 장미꽃도 있답니다. 전체적으로 성 외벽과 지붕에는 하얀색 브릭들을 사용해서 눈 쌓인 것을 정말 귀엽게 잘 표현했어요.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보기에는 약간 단조로워 보이는데요. 어떤지 살펴볼게요. 여기는 벨의 방입니다. 소품을 놓아볼게요. 여기 워드로브와 이거는 화장대예요. 프린팅 브릭으로 여기 거울이 그려져 있고요. 빗과 핀이 들어있는 서랍이 있어요. 이렇게 놓아주면 여기는 벨의 방 완성! 여기는 활활 불타오르는 난로입니다. 바로 위층은 벨이 좋아하는 책이 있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자기한 샹들리에 조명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마법 장미꽃이 있어요. 그리고 위층엔 야수가 사람일 때의 헤어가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수의 소품인 멋진 큰 의자가 있습니다. 레고 언니가 처음으로 올렸던 제품 사일공육칠 번과 일 년 뒤에 올린 사삼일팔공을 살짝 비교해 볼게요. 외형적으로는 올해 사월에 나온 제품이 가로가 살짝 좀 길어요. 기존 제품보다. 그리고 가장 올해 제품이 좋은 이유는 다 프린팅으로 되어 있어요. 프린팅으로 큼지막하게 성벽을 이쁘게 꾸며주었고요. 과거 제품은 다 스티커랍니다. 스티커가 조금 작게 창문이 나와 있어서 어, 아기자기하지만 올해 제품이 확실히 더 많이 예쁩니다. 문을 살펴보면 여기는 쇠창살 느낌, 금색으로 되어 있지만 오픈되어 있는 문이고 여기는 큰 막혀있는 문입니다. 여기 발코니에는 짠! 망원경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장미가 있고요. 여기는 여기에 장미가 있어요. 발코니 부분을 보시면 여기는 발코니가 좀 좁아요. 장미 딱 하나가 들어있고 여기는 발코니가 조금 넓어서 장미꽃과 망원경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프린팅 브릭으로 다 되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투명 글라스 느낌이 나는 이 프린팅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조각상 같은 브릭이 더 있어서 어, 외형, 위쪽 외형은 그 구 버전이 조금 더 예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두 제품을 같이 붙여놓으니 확실히 계절감이 다른 게 확 느껴지죠? 여기는 초록색 베이스여서 봄, 여름 느낌이 나고 여기는 확실히 겨울 느낌만 납니다. 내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신 버전은 좀 허전한 감이 있어요. 그러나 구 버전은 스티커들로 이렇게 표현한 부분도 많고 소품들이 조금 더 많은 느낌, 그리고 살짝 기믹들도 있어서 저는 내부가 더 알차게 느껴집니다. 특히 이 왕자의 그 찢어진 액자, 여기를 돌리면 짠! 왕자의 머리가 나와요. 이 아이디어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영화에 필요한 내용들이 이렇게 다 들어있어가지고 저는 아무래도 요 구 버전이 조금 내부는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캐릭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미녀와 야수인데요. 레고니의 시그니처 <laughs> 미피잖아요. 우리 벨, 벨이 레고언니 내니마을의 리포터로 활약하고 있는데 과거에 이 의상 프린팅과 이번에 새로 나온 벨과 야수의 의상 프린팅과 비교해보겠습니다. 벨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레고언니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벨, 미피인데요. 의상을 보시면 구 버전은 약간 흐릿한 느낌, 그리고 신 버전은 좀 진한 느낌이에요. 의상이 이렇게 프린팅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얼굴이 어, 프렌즈 얼굴들이 다, 그리고 디즈니 프린세스 얼굴들도 다 조금 미모가 하향된 것 같아요. 구 버전 얼굴이 백 배 예뻐서 저는 앞으로도 구 버전 벨을 애용할 생각이에요.
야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구 버전 야수는 검정색 바지를 입고 있고요. 신 버전은 하늘색 바지를 입고 있어요. 얼굴은 구 버전이 좀 더 무섭죠. 신 버전은 얼굴, 아, 눈이 조금 땡그래졌어요. 이 눈이 스토리북에 들어있었던 표정과 똑같은 것 같아요. 가면을 벗으면 네, 이렇게 살짝 미묘하게 얼굴이 달라진 게 보이시죠? 눈썹 색깔도 달라졌고 눈알도 살짝 달라졌어요. 왕자는, 어, 워낙 제 취향이 아닌 얼굴이어서 네, 둘 다 그냥 그렇습니다. 미세스팟과 칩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세스팟 얼굴은요, 변한 게 거의 없고요. 칩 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칩은 기존에 있던 구 버전은 이렇게 컵 모양이었고, 신 버전은 손잡이가 짧은 짜리몽땅한 컵 모양입니다. 올해 나온 스토리북이랑 똑같은 컵 모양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 버전 칩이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워드로브입니다. 구 버전은 조금 화려한 느낌이에요. 크기도 조금 더 크고 금색 브릭들로 색깔 포인트가 잘 되어 있고 얼굴은 얘는 스티커예요. 이거 얼굴 이렇게 막 움직인답니다. 그리고 신 버전은 프린팅 브릭으로 되어 있어요. 레부입니다. 레부는 구 버전에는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커로 안에 잘 꾸며져 있고, 요거는 향수예요. 소품으로 향수가 들어가 있고, 신 버전은 안에 아무것도 없고요. 왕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콕스워스 비교를 해볼 텐데요. 딱 봐도 키가 많이 다르죠? 얘는 둘 다 스티커로 표현되어 있고 얘는 프린팅 브릭이에요. 뒷모습은 요는, 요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태엽 브릭이 이렇게 있어요. 머리가 이렇게 막 돌아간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콕스워스는 일공칠육이에 나왔던 이 콕스워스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얘는 이렇게 프린팅으로 둘 다 되어 있고 금색 포인트도 너무 예쁘고 키도 크고 확실히 얘보다는 얘가 더 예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콕스워스는 일공칠육이에 들어있는 콕스워스가 제일 예뻐요. 마지막으로 루미에르입니다. 딱 봐도 구 버전, 신 버전 키가 엄청 차이나죠? 표정도 약간씩 달라요.
짠! 이렇게 얼굴이 다른데 개인적으로 어, 얼굴은 신버전이 괜찮은 것 같고 몸통은 구버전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불 표현한 부분이 여기에 있으면 어떨까? 한번 해볼까요? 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얘는 팔도 움직이거든요. 개인적으로 루미에르는 구버전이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 미녀와 야수 마법궁전 구버전, 신버전을 살펴보았어요. 제가 일 년 전에 조립한 제품과 유튜버로서 일 년째 되는 날 조립한 제품을 한 곳에 두니 뭔가 마음이 뿌듯하면서 기분이 묘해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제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어, 모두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힘을 얻어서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앞으로도 레고언니와 함께 해주실 거죠? 음, 레고언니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할 테니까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